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책을 읽어드리게 됐습니다. 인간의 소비 심리를 지배하는 뇌과학의 비밀, 뇌 욕망의 비밀을 풀다. 챕터 삼, 상품과 시장의 무의식적인 논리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잠들기 전이나 아주 편안한 시간에 아무 때나 틀어놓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상품과 시장의 무의식적인 논리. 상품과 서비스의 가치는 고객의 머릿속에서 긍정적인 동기와 감정을 활성화할 수 있는지 여부에 달려있다. 시장은 다양한 동기와 감정으로 구성된 논리를 갖추고 있다. 고객과 소비자의 마음을 이해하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먼저 이 논리를 이해해야 한다. 이번 챕터에서는 돈, 가격, 시간의 심리학을 다루고 감정이 이성의 반대말이 아닌 이유를 살펴본다. 고객은 여러 가지 상품을 구매하며 돈을 쓴다. 왜 그런 것일까? 상품이 갖고 있는 기능상의 유용성 때문일까? 그렇다. 드릴이 있으면 구멍을 쉽게 뚫을 수 있다. 자동차는 어떤가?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하고 싶다면 자동차가 필요하다. 이러한 관점은 맞을 뿐더러 중요하기도 하다. 그러나 상품과 서비스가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진정한 가치는 감정 및 동기의 눈으로 상품을 관찰할 때에 분명하게 나타난다. 고객이 상품을 의식하고 있지 않더라도 이 상품은 항상 소비자의 머릿속에서 특수한 감정 시스템을 활성화한다. 그리고 소비자의 감정 시스템을 사로잡을 수 있을 때만 상품과 서비스는 가치가 있다. 드릴의 예시로 다시 돌아가 보자. 드릴로 구멍을 뚫는 것, 이것이 드릴이 지닌 기능상의 이점이다. 그런데 드릴에는 다른 기능도 있다. 사용자는 드릴을 이용함으로써 힘과 에너지를 아낄 수 있다. 균형, 절약. 또 드릴은 사용자의 권력을 상승시켜주는데 이는 자신감을 높여주는 것과 동, 통한다. 지배. 드릴을 사용할 때 사용자가 느끼게 되는 우월감이 바로 이 기계가 지닌 참된 가치다. 단단한 콘크리트도 드릴로 뚫을 수 있다. 따라서 기계의 성능과 힘이 뛰어날수록 사용자에게 더 가치 있는 것이 된다. 그렇다면 드릴 구매와 연관이 있는 감정 시스템은 어떤 것일까? 바로 지배 시스템이다. Limbic map에서 드릴의 위치가 어디인지 확인해 볼 수 있다. 우리가 앞 챕터에서 인간의 욕구는 자극 시스템과 지배 시스템과 균형 시스템에 의해서 어, 구매 동기가 일어난다고 했지요.
진동 칫솔과 티비의 차이점. 그래서 어, 지금 진동 칫솔은 여기 있고 칫솔은 균형 시스템에 가깝게 있네요. 지배 시스템 안에 있으면서, 그리고 드릴은 지배 시스템에 가깝게 있으면서 균형 시스템과 지배, 지배 시스템의 영역에 있는데 지배 시스템에 가깝게 있습니다. 자동차는 지배 시스템 바로 옆에 있고요. 진동 칫솔과 티비의 차이점. 이제 진동 칫솔에 대해 살펴보자. 진동 칫솔도 드릴과 똑같은 감정 영역이 자극할, 영역을 자극할까? 그렇지 않다. 전동 칫솔은 사용자에게 건강을 위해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느낌을 전해준다. 따라서 전동 칫솔이 자극하는 동기 및 감정과 전동 칫솔에 참된 가치를 부여하는 동기 및 감정은 균형 시스템이다. 티비를 예로 들어보자. 요즘 가정에서는 기본적으로 티비가 한 대씩은 있는데 티비를 보유한 이유는 무엇일까? 티비를 보면서 호기심을 만족시키고 지루함을 떨쳐내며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다. 따라서 티비는 소비자의 자극 시스템을 사로잡는다. 프로그램이 많아지고 음향과 음질이 더 좋아지며 화면이 점점 커진다면 소비자가 티비를 구매하는 데 쓰는 돈도 더 늘어난다. 이런 맥락과 관점에서 자동차를 살펴보자. 자동차는 우리의 생활 반경과 기능, 가능성을 넓혀주고 자율성도, 자율성과 힘도 증대시켜준다. 지배 또한 자동차는 우리의 노력을 요구하지 않는다. 균형, 파워 핸들, 오토매틱 기어, 브레이크 강화 장치 덕분에 운전석에 편안히 앉아 핸들을 돌리기만 하면 된다. 자동차를 통해 체험하는 권력의 힘은 드릴이 전해주는 것보다 훨씬 강렬하다. 자동차가 우리 삶에서 드릴보다 훨씬 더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다. 하지만 자동차가 우리 삶에서, 삶에서 왜 그토록 중요한지 그 이유를 명확히 아는 소비자는 거의 없다. 대개는 한참 시간이 지난 후에야 자신이 차를 구매하는데 얼마나 많은 돈을 썼는지 깨닫고 깜짝 놀란다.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가 동기 및 감정 시스템을 긍정적으로 자극할수록, 그리고 이 자극이 더 강해질수록 고객과 소비자에게 상품과 서비스의 가치는 더 높아진다. 이와 관련된 또 다른 예가 있다. 아이라이너가 연필보다 비싼 이유. 화장품을 살펴보자. 소비자는 제조 단가가 약 칠천 원 정도 하는 향수를 오에서 칠만 원에 살 준비가 돼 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 향수 향이 굉장히 좋아서일까? 그럴 수도 있지만 진짜 이유는 더 깊은 곳에 숨겨져 있다. 소비자의 뇌에서 무의식적으로 향수를 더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은 성욕 모듈이다. 포유류에게는 코는 가장 중요한 성적 기관 중 하나라는 점을 기억하자. 수컷은 페로몬처럼 후각에 작용하는 물질로 기능이 활성화되고 암컷이 임신 준비가 돼 있는지를 확인한다. 동시에 수컷은 암컷의 면역체계 유전자가 자신의 것과 잘 맞는지, 후세에게 더 나은 생존의 기회를 보장해 줄 수 있는지 판별한다. 인간에게는 눈이 있어 상대적으로 코의 중요성이 덜해지기는 했지만 여전히 파트너 식별에서 선택, 파트너 식별이나 선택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한다. 최신 연구에 의하면 여성은 남성의 속옷 냄새로 그가 다정다감한 사람인지 거친 람보형의 사람인지 식별할 수 있다고 한다. 향수의 본래 과제는 소비자가 자신의 성적 매력을 강화해 성욕 모듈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이다. 성욕 모듈이 뇌 속에서 강력한 권력의 위치를 점하고 있기에 소비자들은 향수와 화장품 구매에 엄청나게 많은 돈을 쓴다. 아이라이너와 연필을 비교해보자. 이 둘은 외양도 비슷하게 생겼고 기능적으로도 대단히 유사하다. 차이점이 있다면 아이라이너는 피부에, 연필은 종이에 사용한다는 점이다. 제조 비용 역시 크게 차이나지 않는다. 아이라이너가 두 배 정도 비쌀 뿐이다. 그러나 판매가에서는 상당한 차이가 난다. 연필은 기껏해야 천에서 이천 원 정도 하지만 아이라이너는 이만 원 정도 줘야 살 수 있다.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살 만큼 아이라이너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 배란기 직전의 여성은 눈가의 피부색이 약간 어둡게 변한다. 이는 임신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남성에게 무의식적으로 알려주는 매우 중요한 신호인 셈이다. 이런 변화를 통해 여성의 매력은 상승한다. 남성 피험자들에게 컴퓨터로 작업한 똑같은 여성의 얼굴 사진 여러 장을 보여주었다. 이때 눈 주변에 어두워져 임신 준비가 되었음을 알리는 여성을 가장 매력적인 여성으로 선택했다. 물론 남성들은 자신이 그런 선택을 한 이유를 알지 못한다. 마찬가지로 여성 소비자들도 왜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아이라이너를 구매하는지 전혀 알지 못한다. 비록 제조 단가에서는 크게 큰 차이가 없을지라도 아이라이너는 연필이 지닌 가치보다 훨씬 더 큰 가치를 지닌다. 아이라이너는 성욕 모듈을 활성화하지만 연필은 기껏해야 손가락을 활성화할 뿐이다. 우리는 계속해서 상품의 감정적 특성과 진정한 가치를 더 상세히 살펴볼 것이다.
지위와 개성에 대한 욕구. 앞서 아이라이너를 다루면서 상품이 지녀야 할 중요한 특징을 알게 되었다. 즉, 상품이 기능적으로 쓸모있기 때문에 구매하는 것만은 아니란 말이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거나 혹은 우리가 그 영향을 받기 위해서도 구매한다. 그뿐 아니다. 사회적 상징이나 사회적 선언의 일환으로 상품을 구매하기도 한다. 이것은 무슨 말일까? 첫째, 인간은 사회를 떠나서 살 수 없는 사회적 동물이다. 나라는 존재의 정체성은 타인과 결합 모듈의 충돌을 통해서만 형성된다. 우리는 가족, 단체 등을 통해 공동체를 형성하고 사회적 규범을 따르고 행동함으로써 사회적 관계를 맺고 보호를 받는다. 따라서 공동체는 보호를 해주는 집단이고 우리는 공동체의 일원임을 증명하기 위해 신호를 보내야 하는 개별 존재자다. 이때 뇌 속에서 관여하는 감정의 원동력은 결합 모듈과 돌봄 모듈 그리고 균형 시스템이다. 둘째, 사회적 공동체는 생물학에 기반을 둔 또 다른 역동성을 갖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권력 체계 및 계층 체계다. 순위가 높을수록 성적 파트너에 대한 접근성과 가용할 수 있는 물질적 수단도 높아진다. 이 역동성도 지배 시스템의 형태로 우리 뇌 속에 단단히 장착돼 있다. 셋째, 큰 사회적 역동성은 다른 이들과 구분되고 군중 속에서 주목을 받고 차별화된 독특한 개인이 되는 것이다. 여기서는 새로운 것과 다른 것을 찾아내려는 자극 시스템이 머릿속의 원동력이 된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사회적 역동성의 목적은 감정 시스템과 똑같은 긴장 관계에 있다. 즉, 내가 개인주의에 빠지면 공동체의 일치성을 방해하게 된다. 자아를 망각하고 지위를, 지위와 권력을 표출한다면 공동체의 사회적 조화에 해를 끼친다. 우리가 소비하는 상품은 우리 생활 태도를 보여주는 핵심 요소다. 상품은 사회적 신호를 설정하고 사회적 요구와 원하거나 사, 실제의 사회적 지위를 신호로 알려주기도 한다. 앞서 아이라이너의 예에서 상품은 성적 메시지도 갖고 있다는 것을 보았다. 성적 매력에 대한 욕구는 limbic map에서 사회적 동기에 속한다.
성적 매력, 성적 매력에 대한 욕구가 이 사회적 구매 동기의 중심에 들어있네요. 상품이 구별 동기인 개성, 지위, 성적 매력을 만족시킨다면 소비자는 그 상품을 구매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돈을 쓸 준비가 돼 있는 것이다. 시계 시장도 좋은 예다. 모든 기능을 갖추고 있거나 제작자가 말하는 평범하고 좋은 손목시계는 귀찮은 기능이 많아도 시계 제작자에게 귀찮음은 어려움이 아니라 추가 기능이나 가치를 향상시켜주는 기능을 말한다. 육, 칠만 원 정도 한다. 그러나 기능상 똑같은 시간을 측정하는 것, 시계 중 가장 비싼 것은 팔억 원에서 십억 원 이상이 되기도 한다. 뇌를 유혹하는 상품의 특징. 모든 상품은 저마다 전형적이고 일반적인 동기 및 감정 공간을 갖고 있으며 뇌의 관점에서 볼 때 몇 가지 차이점도 존재한다. 뇌를 지루하게 만드는 상품. 연필, 청소용품, 화장지의 감정적 중요도는 낮은 편이라 그 가치 또한 낮다. 이 상품들은 고객의 머릿속에서 감정 및 동기 시스템을 아주 약하게 활성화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 상품들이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하기에 필수품이라 부르지만 그저 그뿐이다. 고객은 이 상품이 필요해서 살 뿐 특별히 흥미를 느끼거나 높은 가치를 부여하지는 않는다. 또한 이 상품들을 사는데 많은 돈을 쓸 생각도 없다. 따라서 이 상품들은 딱히 비싸지 않은 가격으로 책정되고 때에 따라서는 다른 브랜드나 저렴한 수입품으로 대체될 수도 있다. 의식적인 브랜드 정책과 감정적인 신호를 강화한다고 해서 갑자기 이런 상품들의 구매 열풍이 일어나지는 않는다. 뇌를 활성화하는 상품. 뇌를 활성화하는 상품들은 뇌 속의 동기 및 감정 시스템을 더 강력하게 자극한다는 점에서 뇌를 지루하게 하는 상품과 구별된다. 과자와 같은 기호식품이나 옷, 신발 등의 패션 제품, 비타민 제제, 다양한 책, 직접 만들어 쓰는 디아이와이 기계, 가전제품, 일상생활에 필요한 바디케어 제품, 음료수 등이 여기에 속한다. 이러한 상품들은 소비자에게 중요한 의미를 지니며 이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 기꺼이 돈을 쓴다. 하지만 필요 없을 때는 과감하게 포기하기도 한다.
뇌를 유혹하는 상품. 뇌를 유혹하는 상품이라 이름 붙인 이유는 소비자가 이 상품들을 동경하며 이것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고 믿을 정도로 뇌 속의 감정 및 동기 시스템을 강하게 활성화하기 때문이다. 이 상품들은 그 자체로 엄청난 매력을 발산한다. 또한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의 지위와 개성을 드러내주기도 한다. 이 상품들은 감정의 출력을 높이는 강력한 브랜드를 필요로 한다. 브랜드가 뇌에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지는지는 챕터 팔에서 살펴볼 것이다. 여기에 해당하는 상품에는 스포츠카, 유명 브랜드 화장품, 디자이너 패션 제품, 첨단 스포츠 장비, 최신형 스마트폰, 영구적인 구원을, 영적인 구원을 약속하는 상품, 스토리가 담긴 상품, 멀티 감성이 풍부한 상품 등이 있다. 자세한 내용은 챕터 구에서 살펴볼 것이다. 앞에서 소개한 모든 상품의 범주에는 그 상품의 가치를 결정하는 일반적인 규칙 외에도 소비자 개인의 관심과 성향이 큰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어 연필은 예술가에게 남다른 가치를 갖는다. 엔지니어는 가끔 가다가 벽에 구멍을 뚫는 평범한 목수와는 완전히 다른 눈으로 드릴을 관찰한다. 이러한 특정 목표 그룹의 문제를 챕터 오에서 칠에서 좀 더 상세히 다루려 한다. 우리가 커피를 즐기는 이유. 지금 당신은 커피를 마시며 이 책을 읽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커피는 세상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료이자 기호식품이다. 그런데 커피가 왜 가장 선호하는 음료인지 생각해 본 적 있는가? 약간 쓴맛이 나는 커피가 식욕 모듈을 자극해 즐거움을 주기 때문일까? 물론 이것도 여러 이유 중 하나다. 그러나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멀티 동기성 때문이다. 멀티 동기성은 커피를 소비하는 행위 뒤에 다양한 동기가 감춰져 있음을 의미하는 개념이다. 물론 우리는 앞 챕터에서 감정과 동기가 아주 유사하긴 하지만 서로 같은 개념과 시스템은 아니라는 것을 살펴봤다. 우리의 감정 시스템은 기본 방향과 목표를 제시해주는 역할을 하고, 동기는 어떤 상품이나 상황과 연관된 구체적인 만족도를 의미한다. 상품과 시장을 이해하려면 상품 구매와 소비를 유발하는 구체적인 동기들을 알아야 한다. 이제 이를 위해서 limbic map을 이용해 동기 분석을 수행할 것이다. Limbic 지식을 활용해 답을 구하고자 하는 질문은 바로 이것이다. 우리는 왜 커피를 마실까? 놀랍게도 다음과 같은 사실을 밝혀냈다. 커피 및 커피에 자극받는 동기는 limbic map의 모든 공간에 걸쳐져 있는 것이다. 도표 삼 다시 삼을 자세히 살펴보자.
우선 커피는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준다. 다양한 품종과 레시피로 선택의 폭을 넓혀주면서 광범위한 즐거움을 선사한다. 향유 동기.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다. 커피는 활력을 불어넣고 생기를 돋게 한다. 활력화 동기. 어떤 사람에게 커피는 경쟁자보다 더 많은 성과를 내기 위해 마시는 각성제가 되기도 한다. 관찰 동기, 관철 동기. 어떤 사람들에게 커피 한 잔은 긴장을 이완시켜주는 휴식을 의미하기도 한다. 균형 동기. 커피가 제공해주는 이러한 핵심 동기들 말고도 커피로 충족되는 또 다른 동기들이 있다. 나를 위한 작은 사치, 개성 있는 라이프 스타일의 표현, 라테 마키아토나 유명 전문점의 커피 마시기, 품위 있는 라이프 스타일의 표현, 특별히 비싼 고급 품종의 커피 소비, 하루 혹은 한 주 단위로 거행하는 의식, 특별한 날을 계기로 마시는 오후 커피, 축제 커피, 사회적 접합제로서 마시는 커피, 다른 사람들과 함께 커피를 마시며 수다 떨기 등. 커피의 핵심 동기인 활성화와 안정은 그저 감정적인 느낌만은 아니다. 실제로 감정 시스템에서 직접적인 신경화학적 작용과 구체적인 생리학적 변화가 일어난다. 커피를 예로 들어 이 메커니즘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 카페인은 신경 전달 물질인 아데노신의 작용을 방해한다. 왜냐하면 아데노신은 생기와 활력을 불어넣는 모든 신경 전달 물질, 가령 도파민, 아세틸콜린, 노르아드레날린 같은 물질의 분비를 차단하기 때문이다. 결국 카페인은 자신의 적인 아데노신을 차단함으로써 활력을 주는 신경화학 물질들이 소비자의 의식 속으로 마음껏 들어갈 수 있게 길을 열어준다. 카페인이 뇌에 미치는 다양한 신경화학적 영향은 limbic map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커피는 매우 다양한 의미 영역에서 전체를 커버한다. 커피와 비교해보면 화장실 세척제 냄새가 뇌에서 일으키는 신경화학적 변화는 아주 밀, 미미하다. 물론 먹을 때는 전혀 다르다. 어, 이 limbic 모듈에 보니까 지배 시스템, 균형 시스템, 자극 시스템 이 사이에 커피가 어디쯤 있을까요? 자, 다 같은 자동차가 아니다. 챕터의 앞부분에서 자동차의 전형이고 일방적인 감정 영역에 대해 다루었는데 이를 더 상세히 알아보려 한다. 자동차는 지배 영역에 속한다. 왜냐하면 활동 공간과 자율성과 이와 결부된 권력을 상승시켜주기 때문이다. 자동차의 지배 영역 활성화는 비교적 강한 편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상품과 시장에 적용되는 무의식적인 신경 논리를 살펴볼 것이다. 이를 위해 자동차 부분에 조금만 더 머무르도록 하자. 자동차라고 해서 다 같은 자동차는 아니다. 승용차도 화물차도 있지만 여기서는 승용차에 한정해 알아보려 살펴보려 한다. 그런데 승용차도 종류가 여러 가지다. 소형차, 가족용 밴, 콤비, 컨버터블, 오프로더, 리무진, 마지막으로 페라리 또는 포르쉐 구일일과 같은 강력한 성능을 <clears throat> 자랑하는 스포츠카도 있다. 이 모두가 자동차다. 하지만 각각의 자동차는 보편적인 의미 외에 다양한 감정이 결부되어 동기를 활성화한다. 도표 삼 다시 사를 보면 그 차이점을 명확히 알 수 있다. 가족용 밴, 컨버터블, 스포츠카를 예로 들어보자. 가족용 밴은 지배 시스템 외에도 균형, 돌봄 모듈에 속하는 감정을 추가로 활성화한다. 컨버터블은 자극 시스템에 속하는 강력한 감정을 추가로 활성화한다. 스포츠카는 자극 시스템을 활성화하는 동시에 지배적 요소를 강화한다. 의심할 여지 없이 스포츠카는 남성의 뇌 속에서 가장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다. 스포츠카는 강, 강력한 자극 요소 외에도 지배 요소를 지니고 있다. 소형차가 미미하고 소소한 의미 영역을 보유한 데 비해 스포츠카에서는 자극, 모험, 권력 요소가 극도로 강력하게 두드러진다. 다양한 자동차들이 뇌를 다양하게 활성화한다는 사실은 다임러, 크라이슬러의 의뢰로 진행한 울름대학교 University of Ulm의 실험에서 증명되었다. 당시 피험자들에게는 소형차, 콤비 리무진, 스포츠카 사진이 제시되었고 연구팀은 뇌 단층 촬영으로 뇌 활성화를 관찰했다. 예상했던 대로 소형차를 봤을 때 피험자들의 뇌 활성화가 가장 미미했다. 반면 뇌의 즐거움을 선사한 것은 단연 스포츠카였다. 스포츠카를 봤을 때 대뇌 변연계에 있는 중요한 자극, 쾌감 중추인 측좌핵이 밝게 빛났다.
도표 삼 다시 오는 스포츠카와 소형차가 뇌 속의 감정 및 동기 시스템을 어떻게 활성화하는지 보여준다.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삼십 분씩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피트니스 건강 웰니스는 다르다. 구십오 페이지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질이에요. 바질이 어, 싹이 날지 어쩔지 몰라서 그냥 작은 화분에 바질 씨앗을 넣어놨는데 이렇게 새싹이 돋아가지고 자라고 있어요. 근데 지금 추워서 환기시키느라 창문을 좀 열어놨더니 이렇게 좀 잎이 꼬불꼬불해요. 그래도 어, 또 따뜻하고 물을 자주 주면은 잘 자랄 겁니다. 바질처럼 우리의 뇌도 어, 좋은 글을, 좋은 도서를 자꾸 읽다 보면은 언젠가는 많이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굿나잇.